안녕하세요. 비교 전문가 JN입니다. 오늘은 하찌님과 함께 코스트코 피자하고 또 노브랜드 피자를 비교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먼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찌입니다.
구독자분들이 요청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좀 많았던 거 하나가 코스트코하고 노브랜드, 사실은 트레이더스 거를 좀 비교해서 같이 먹어봐달라 이런 요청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코스트코 피자랑 똑같은 걸 찾아보려고 트레이더스에 가봤는데 이번에만 품절인지는 모르겠지만 없더라고요.
음,
근데 마침 노브랜드엔 있어가지고 그 동일한 모델? <laughs> 동일한 종류의 피자가 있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
모델? 음,
그러면 일단은 피자를 한번 구워봐야지.
거서 먹어봐야지.
피자 먼저 구러 여러분 함께 개개 해볼까요? 개개개! <laughs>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피자를 먹어볼 건데요. 먼저 왼쪽에 보이시는 게 코스트코에서 사온 피자고 리스토란테 모짜렐라 피자라는 거거든요. 지금 완전히 이제 얼어있는 상태, 냉동 상태의 피자예요. 그리고 이쪽에 보이시는 게 요건 아직 안 뜯어놨는데, 요거는 마르게리타 피자라고 해서 노브랜드 거예요. 요거는 요렇게 한 판씩만 들어있는 피자고요. 요거는 두 개씩 들어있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가보면 또 세 개 들어있고 그때그때 다르더라고요. 지금 박스를 벗기고 나니까 조금 당황스럽다. 이거 비주얼 좀 봐주세요. 많이 다르게 생겼네.
완전 다른 피자인데?
<laughs> 그지?
그냥 치즈 올라간 것만 비슷하게 동그랗게 올라가 있네.
맛을 보기 전이기 때문에 뭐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요런 쪽이 조금 빈대가 많게 좀 도우가 좀 크게 보이는 느낌이고, 요 같은 경우는 뭔가 좀 더 다부진 그런 느낌이기는 한데 일단 한번 또 맛을 봐볼게요. 되게 작아 보인다 이렇게 보니까. 저희가 해동시키지 않은 상태여가지고 20분 정도 구웠고요. 노브랜드 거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둘 다 따뜻할 때 먹어야 되니까 먼저 나온 놈부터 한번 우리가 먹어볼게요. 잠깐만, 이거 잘라야 되는데.
와, 이게
와.
너무, 이거 해동시켜서 했어야 돼.
톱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별로야. 빵도 별로고, 위에 얹어 있는 것도 별로. <laughs> 아, 진짜 별로야. 아우,
피자가 좀 여기가 촉촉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그냥 대체적으로 조금 빡빡하고 건조하고.
이거 얼마야?
가격이 3,980원, 4,000원이 조금 안 돼.
한 2,000원이면 사 먹을 것 같아.
이 토마토 소스가 얘는 좀 신맛이 강하네. 그리고 이따가 이제 코스트코 거가 나오겠지만 거긴 전체적으로 피자가 다 고루 퍼져 있는 반면에 얘는 그 동글동글한 거, 이 모짜렐라. 이거 왜 이건 좀 치즈가 아닌 것 같지?
그리고 이 치즈 맛이 거의 안 나.
집에서 약간 식빵 같은 거에 왜 이렇게 이런 거 올려가지고 소스랑 치즈 올려서 해 먹어도 이거보다는 솔직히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음, 맞아. 맛있어. 음, 이거 진짜 상당히 좀 실망스러워.
이거는 좀 많이 실망스럽네요.
여기를 좀 잘라줘, 이렇게.
겉에만?
어. 음,
<laughs> 비싸고 싸고를 떠나서 일단은 맛이 있으면 조금 비싸도 먹을 거고 거기에 싸주면은 thank you인데, 이건 일단 가격을 논하기 전에 일단 좀 맛이 너무 별로예요.
음,
다음 피자 거지는 동안에 또 놀면 뭐 하겠어요. 또 새로운 제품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이건 뭐 내돈내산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광고나 협찬도 절대 아니고 이제 구독자분께서 사실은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새로 나온 콜라인데 한번 뭐 맛 보시라고. 그분도 뭐 관계자는 전혀 아니고 그냥 구매하셔서 주신 건데, 톡별 콜라라는 건데 이게 패키지가 되게 좀 기분 좋았던 게 다 이렇게 좋은 메시지들이 적혀 있더라고.
음, 음, 맞아.
되게 다양하게. 그리고 약간 포장이 레트로한 느낌이야.
맞아.
옛날 무슨 이렇게 맥콜 글씨 같이 좀 그런 글씨 느낌인데, 하진님은 먹어봤고 저는 아직 리뷰를 위해서 안 먹어봤거든요.
맞아. 음,
근데 기다리는 동안 요거 지금 한번 맛보려고.
살짝 열어. 혹시. 어.
그냥 펩시 냄새 같은 느낌. 냄새는 좀 그러네.
탄산이 강하긴 해.
되게 입자가 굵다고 해야 되나? 그 탄산 그게?
음, 나는 코카콜라하고 맥콜의 중간 맛이라고 느꼈고, 펩시에서 약간 맥콜 쪽으로 가는 느낌?
이게 첫 맛에는 펩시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이게 약간 끝맛으로 갈수록 제로 콜라 맛이 되게 강해.
음, 음, 음,
근데 이게 원래 제로라고는 하더라고.
맞아, 맞아. 제로야.
칼로리 없는 콜라라고는 하는데,
제로 칼로리야.
근데 점점 갈수록 입의 끝맛이 어떤 느낌이냐, 그냥 왜 탄산수 있지?
음,
그런 느낌으로 그냥 입에 아무 맛이 없어지네.
맞아. 약간 맥콜 같은 느낌이 강해.
엄청 그냥. 근데 나 맥콜 맛은 잘 모르겠어. 다시 한번 먹어볼래? 며칠 됐잖아, 먹어본 지.
거의 제로 콜라에 가깝고, 하여튼 콜라하고 맥콜의 중간 느낌?
근데 이거 왜 제로만 마시는 사람들 있지? 그러니까 다이어트 때문이 아니라 그게 맛있어서 그거만 먹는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아.
음, 음. 이걸로 마셔도 될 것. 비슷해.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고 이런 약간 밍밍한, 어떻게 보면 이도저도 아닌 조금 맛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 나는 내 입엔 솔직히 맛이 없어.
제로 콜라 안 좋아하지. 음, 음. 내 입에는 그래도 그냥 뭐 가끔 가다 마실만 해.
특이하다. 근데 일단 살이 안 찐다고 하니까 조금은 위안이 된다.
확실히 비주얼은 이게 좀 더 피자 같은 느낌은 있어.
이게 괜찮아. 음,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코스트코 피자 리스토란테 모짜렐라 피자고요. 이게 어떨 때는 두 판인 게 있고 세 판인 게 있고 그래.
음,
그래서 그 가격이 두 판인 거는 8,000원 정도 되고 세 판인 거는 뭐 11,000원?
음, 음,
11,800원 이렇게 그때그때 환율에 따라 달라지는 건지 얘네가 좀 가격 변동이 좀 자주 있어요, 코스트코는.
음,
근데 이마저도 그 세 판짜리가 할인을 할 때가 있어.
음.
그때는 또 한 9,000원 정도 하는 거지, 세 판에. 그러니까 3,000원 정도, 뭐 3,000원, 4,000원 그 사이 정도니까 가격은 어떻게 보면 더 저렴한 거지, 노브랜드보다는.
싸네. 그러게.
그러면 이제 요거를 한번 잘라볼게요.
음,
얘는 벌써 봤을 때 피자가 되게 골고루 이렇게 다 녹아져 있는 느낌이거든? <laughs>
음, 이게 낫다. 이건 좀 피자 같네, 이거.
아유, 비교가 안 돼.
비교가 안 되네. 야, 이게 훨씬 낫다.
일단은 훨씬 촉촉해, 위쪽이. 라면이 아니에요, 하찌님. 우선은 치즈가 훨씬 더 많고 바질 맛도 확 많이 느껴지고 피자 자체가 빵은 바삭한데 좀 윗부분은 촉촉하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상적인 그런 피자 맛이야.
음.
이것도 빵은 지금 딱딱한 편인데 이거는 그냥 바삭바삭한 정도야.
이거는 바삭바삭한 거, 아까 걔는 그냥 과자고.
좀 씹기 힘들 정도로 딱딱했지, 그거는.
어우,
제가 주로 코스트코에서 장을 봐서 늘 이 리스토란테 피자만 먹어오다가 노브랜드에 이게 같은 뭐 마르게리타 피자가 있어가지고 요거를 사서 먹어보게 된 건데, 노브랜드 피자는 솔직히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 개인의 입맛마다 다르다라고 말하기에도 조금 저거는 맛이 없을 것 같아.
음, 음, 맞아. 그런 거 같아.
<laughs> 그러니까 비교 대상 자체가 안 될 만큼 얘가 너무 월등히 맛이 있고 가격 대비 진짜 훌륭하고, 둘 다 안 드셔보셨던 분들한테는 이 영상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사실 조금 실망이고 오늘 영상 약간 폭망 스멜이 나는 건 뭐냐면은 비등비등 할 줄 알았는데 너무 이게 갭이 커가지고 조금 그러기는 하는데, 글쎄요, 뭐 노잼 영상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서 좀 죄송한 마음도 있고.
아, 별로 할 말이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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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laughs> 트레이더스에서 혹시 동일한, 뭐 코스트코하고 동일한 피자를 제가 찾게 되면 그때 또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마트마다 시그니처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비교해줬으면 하시는 뭐 식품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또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이만 뒤로 갈게요.
맞아. 음, 들어갈게요.